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성입니다. 클랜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클랜전 할라 했는데 다 들어가 버렸네. 하하하. 감전해야지. 누구영? 이기겠네. 멘탈 깨졌나 보다. <laughs> 멘탈 깨졌나 보다. 와, 쩐다. 죽였어, 저걸. 일단 팀전 루그라 하고 있습니다. 아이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면만 나오고 있어. 예? 예. 유령님, 유령님, 유령님 찾아라. 에이, 뭐, 대령만 아니라면. 아, 군대 빡치네. 어, 교감. 이렇게 후딱 쓰는 새끼는 제일 싫어. 진짜 빡친다. 아! 어이없음. 들어갔는데 죽어도 들어갔는데, 와. 죽는다, 나? 그렇지, 나 왜 죽, 아, 나 죽었다. 괜찮아. 아, 너, 이쪽으로 분명히 한 명이 이렇게 올 거라는 건 난 이미 알고 있었어. 와, 반샷 떴어. 아, 저거 뭔데?
이게 반샷이 떴다는 게 말이 안 돼, 이런. 이게 반샷이 떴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돼. 왜 말이 안 되냐면, 이게 반샷이 떴다는 게. 와, 이거 다 왔네. 와, 이래가면 또 먹어. 음. 쩐다. 아, 루시는데. 아, 이렇게 열샷 뜨는 새끼. 열샷. 아, 우타스 진짜 싫어. 아, 우타스 진짜. 아. 킬, 킬 뺏기는 것도 진짜 싫다. 와래. 이게 뭔 렉이지? 이게 바로 우타스 렉이라는 건가? 환장하겠다. 어, 둘 다 죽었어. 뭐야, 미겼어. 쩐다. 배터리 삼십사 퍼센트야, 왜? 아, 뭐야. 쩐다, 이, 뭐? 우리 클랜이랑 이름이 약간 비슷하네. 아싸. 이겼고요. 군캐가 제일 왜 짜증나냐면, 군캐는 너무 피가 많아지고, 막, 한 열 몇 대 맞고 뒤진 때도 많아요. 그래가지고. 아, 못 처먹겠네. 군캐 옵니다. 군캐 뒤집니다. 음. 아, 나한테는 이, 이, 이 정도가 맞는 건가? 음, 이 정도로 하자. 너무 얇아서도 안 되니까. 저 뒤집니다. 뒤질 것 같거든요? 와, 근데 이거 중요한 거는 다 연샷이 아니야. 다 연샷이 아니야. 한 명이라도 연샷 갖고 있으면 나 원컴 떠주고, 원컴 떠주고 그냥 한 방에 뒤져. 아, 원컴 뜨겠다. 아, 원컴 뜨겠다. 원컴 떴다.
<laughs> 원컴 떴어. 멀티님은 스나수가 제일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나도 예전에 스나수로. 아, 원컴 뜰 것 같아, 다시. 아, 원, 원컵! 안 떴다. 저 사람 원컵 뜹니다. 그렇지. 이제 나오는 사람 이제 원컴 뜨게 해주지. 뭐야? 조심하셈. 님, 님 저한테 죽어주세요. 그렇지, 원컴. 원컴. 님도 원컴. 와! 우와, 와, 나도 원컴 뜨게 생겼네. 잠깐만. 나 이제 한 원컴, 원컴 뜬다. 원, 원컴 뜹니다. 원컴. 원컴, 액션. 원컴이 안 떴어! 이름 같은. 원컴 뜹니다. 원컴! 그렇지, 원컴 떴다. 원컴 떴다! 원컴. 오. 원컴은 아니야, 저거. 한 대 맞으면 원컴, 한 대 맞고 죽으면 원컴이거든요? 오케이. 원컴? 아이씨, 원컴 아니야. 원컴으로 죽여야 돼. 원컴, 원컴. 내 건데. 내 건데 죽여버렸어. 나 원컴만 안 뜨면 된다. 아, 원컴 떴어! 와, 나 원컴 뜨네. 원컴 떴어. 원컴 뜨지 말라고. 배터리 부족 때문에. 갈 건데. 뭐야, 유령님이랑 벌써 하고 있었어. 뭐야. 아, 원컴. 아, 나 원컴 뜨겠다, 또. 어, 귀키라서 원컴 안 뜬다. 다행이야. 오케이, 나 원컴 안 뜨면 돼. 아, 원컴 아니야, 이분은. 원컴! 그렇지. 안 떴어. 원컴이 안 떴어. 원컴 뜨면 진짜 완전 행망하거든요. 아, 원컴 뜨겠다, 이제. 원컴 뜨나요? 원컴 뜨나요? 원컴 안 뜨네요. 멀티님한테 원컴 떴다. 아, 원컴! 이럴 때만, 이럴 때만 원컴이 뜹니다. 멀티님은 스나수기 때문에 엄청 잘해요, 스나수. 미성님은 있는데 저격수인가봐. 어, 뒤졌어.
똥꼬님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안 좋은 건 이렇게 엄청 센 분들이 모사리고 독! 왜! 원컴! 와, 원컴 먹고 뒤졌어. 아. 원컴 뜰 때가 제일, 제일 짜증나. 와, 근데 중령이네. 중령, 중령, 이여봉. 아, 나도, 나도 못 이기는 정도인데 내가 이기고 있다는 게 신기해. 뭐야, 너! 아, 이런! 원컴은 아닌데, 전설의 샷. 와. 다, 다 잘해, 다 잘해. 아이, 뭔. 피, 피 지금 만풀이었는데 원컴 떴어. 아이씨. 아, 기캐는 상관없는데, 역캐가 진짜. 아, 이것 봐, 카인. 근데 멀티님 기지에서 있어주고 안 죽는 것 같아요. 나도 기지 방어해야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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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건데! 아, 퍼블이네. 아, 내 건데. 자, 내려가 주십시다. 다시. 다시 방어를 해줘요. 분명히 저쪽으로 옵니다. 왜냐고요? 이렇게 올 거니까요. 죽여요. 죽여도 안 옵니다. 저 이렇게 기지에서 있으면 이렇게 죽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기지에 있는 게 이기려면 기지에 있는 게 아주 좋은 거거든요. 여러분, 이길 그래도 상대편이 세면 그냥 기지에서 방어하면 어느 정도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 아나베스. 아, 나 얘랑 하고 싶어. 아나베스랑 해야지 뭔가 그래도 되거든요. 아, 아나베스 나랑 같이 하자. 아이, 가자. 엥.
나오라는 것 같은데? 음. 왜 안 오지? 아, 아노베스 제발 와라. 안 오나? 왜 안 와? 빨리 와. 동생이 과자 갖다 줬어. 아씨. 아. 그치! 아나베스 왔어. 난 아나베스만 있어도 돼. 와, 맞다. 오. 몇 개면 뒤집니다. 와, 동탈했어. 저는 분명히 뒤, 저는 그냥 킬도 못하고 뒤질 줄 알았는데 동탈했어. 와. 뒤지서 뻑입시다. 이쪽이 제일 좀 막혀있는 상태인가 하면 이쪽으로 갔다 하면 이렇게 저렇게 있으니까 일단 빠져주시면 저쪽으로 가는 게 좀 안 좋은 물인 것 같아요. 와, 연습방어막. 아, 아나베스가 왜 킬을 못했지? 아, 아나베스 좀 킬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나베스, 아나베스, 아나베스. 아나베스 허무하죠? 허무해야 돼, 허무해야 돼. 아, 내가 왜 죽였어? 몇 대 맞고 뒤지니까 놀랐어. 뭐야? 나 킬 굴려줄라 했는데 뒤졌다. 아나베스 킬 한 킬 했네. 엄청 잘해. 아, 이러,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해서 이겨도 괜찮습니다. 아니, 지긴, 지긴, 지긴 지더라도 어느 정도 노력해서 이기는 게 낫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가 이기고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왜 우리가 이기고 있지?
아, 원컴. 원컴 왜 떴어? 어, 우리 팀 잘하고 있어요. 이 상태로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긴, 이기는 것도 좋긴 하지만 우리는 열정을 다해 그냥 이기는 게 더 좋아요. 이기는 게 더 좋긴 하지만 노력을 해서 이기는 게 그래도 아, 맞습니다. 아, 아파. 뭐 저도 괜찮아요. 저도 어차피 져봤자 어, 좋네요. 괜찮아요. 자, 여러분 여기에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